성령으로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동물과 사람의 차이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동물을 동물되게 하고 사람을 사람되게 하는 차이, 저는 기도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동물원에 가봐도 어떤 동물을 보아도 기도하는 동물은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천 수만 년이 지나도 기록에 기도하던 제사 드리는 예배 드리는 동물이 있다? 없습니다. 그런데 수천 수만 년 전부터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기도하고 예배하고 제사 지내는 동물입니다. 그죠? 그 이집트의 권력이 많았던 바로도 제사 지냈어요. 예배하고 기도했어요. 로마 황제도 기도했습니다. 그 사람이 태생적으로 몸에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 기도하는 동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동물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뭐에만 집중하죠? 먹이에만 집중해요. 요즘에 우리 동네 고양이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고양이에게 먹이를 달라고 그래가지고 먹이를 한 번씩 줬더니 이 길냥이들도요, 먹이 주는 사람을 알아요. 이게 딱 지나가면요, 얼마나 애교를 부리는지 모릅니다. 걷다가도 뒤집어져가지고 배 만져 달라고 그러고요. 별짓을 다 합니다. 별짓을 다 해요. 그래서 먹이를 하나씩 줍니다. 근데 이 먹이를 먹을 때는요, 지 부인도 없어, 자식도 없어. 그리고요, 그래서 서로 싸우고 난리도 아니에요. 제가 옛날에 얘기했나요? 제가 어릴 적에 닭 내장으로 키우던, 어, 도사견 킹이라고 하는 개가 있었습니다. 이 개가 새끼를 열세 마리를 낳은 겁니다. 그러면 젖꼭지가 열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 개 젖꼭지는 몇 개인지 혹시 아세요? 여덟 개, 열 개, 어, 여덟 개도 맞고 열 개도 맞고 여섯 개에서 열 개가 있는데 그게 개마다 다르게 나타나나 봐요. 그러니까 젖꼭지가 많을수록 이 새끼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열세 마리를 낳는데 많아봐야 열 개의 젖꼭지가 있었다고 하면 어떻게 했어요? 서로 먹으려고 하다가 결국은 나중에 아홉 마리인가 열 마리 살아남았어요. 나머지 깔려 죽고 굶어 죽고. 이게 짐승의 모습입니다. 내가 먹었다고 해가지고 야, 나 배불리 먹었으니까 너 좀 먹어라, 일로 와봐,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미도 그렇게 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죽으면 죽는 대로 내버려 두는 게 이 동물의 세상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동물은 먹이로 움직인다는 거죠. 먹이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떠한 힘과 능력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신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이 마음이 있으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동물이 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끔씩 보면 우리 자녀들을 키울 때요, 너무 먹는 것을 잘 먹여서 기르려고 하는 거, 이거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요, 어려서 굶어도 괜찮습니다. 동물은 굶으면 죽죠. 좀 못나도 괜찮고 키가 작아도 괜찮습니다. 루즈벨트나, 루즈벨트는 장애인이라서 항상 휠체어를 타고 다녔죠. 그죠? 링컨도 못 먹었고 간디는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밖에 안 됐고 세계적인 지도자들은 다 키가 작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도 지도자가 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세계 최고의 인물들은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늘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동물들과 다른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돼지처럼 잘 먹이고 개처럼 잘 먹여서 훌륭한 인물이 될 것 같으면 왜 안 먹이겠습니까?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아니기 때문에 먹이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경외함으로 키우고 하나님께 기도함을 가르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가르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끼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로서의 삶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터넷에 보니까요, 딱주이같이 생긴 얼굴을 한 애가 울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빠가 그러는데 돼지를 키우는 건 돼지고기를 먹기 위해서래. 닭을 키우는 건 닭고기를 먹기 위해서래. 그럼 아빠가 날 키우는 건 하면서 막 우는 거야. 이렇게 <laughs> 막 우는 거야. 얼마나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그러니까 아빠가 자기를 키우는 거는 나중에 잡아먹으려고 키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 딱 이 아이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사회가 동물화되어 가고 있는가. 애가 오죽하면 자기도 살라고 이런 기운을 느꼈을까. 웃지 못할 웃음을 제공해주는 사진의 이야기라 생각합니다. 우리 인간은요, 심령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룩한 영혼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경외하는 것이, 이것이 영원한 축복이 되어지고 은혜가 되어지고 기쁨이 되어지고 결국 내가 언젠가 맞이할 죽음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기쁨으로 내가 이 죽음을 맞이할 수 있지, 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마라나타를 참 좋아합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것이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으로 오실지는 몰라도 그때 오시던 내가 죽음으로써 주님께로 올라가던 그때가 기다려지는 삶이 어떤 삶이겠습니까? 내가 살아있을 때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과 경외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너무나 빠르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뉴스를 이렇게 잠깐 보다 보니까 너무 나쁜 얘기들만 많이 했어요. 너무나 제 이야기들만 많이 했어요. 다른 사람 죄 지은 거 이렇게 뉴스를 보고 나면요, 여러분 기분이 어떻습니까? 참 더럽지 않습니까? 정말 더럽습니다. 그걸 보고 댓글 단 걸 보니까 더 더러운 거야. 그걸 내가 보고 있는 나는 너무나 한심한 거야. 이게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을 가지고 다른 사람 원망하고 다른 사람의 죄를 보면서 그 사람을 닮아가는 거 아닌가 생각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볼 때에 얼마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 왜 나오는지 아십니까? 이 죄, 이 죄 많은 세상에서 나를 깨끗게 하고 나를 변화시키고 내가 거룩게 되어지기를 간구하며 주님 바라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옆 사람 한번 보세요. 깔끔한가? 거룩한가? 흠모할 만한가? 아닙니다. 우리는 십자가 바라봐야 돼요. 주님 바라보고 주님 경외하고 주님께 기도하기 위하여 이 자리까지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서로 다른 사람들입니다. 다르게 자랐습니다. 다른 생각, 다른 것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야 할 이유, 우리의 아버지시고 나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나를 누구보다도 내 옆에 있는 가족들보다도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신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요, 믿을 만한 신이고 또 믿어야 할 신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요, 우리 하나님을 참신이라고 그랬어요. 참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참신이 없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름으로 주는 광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참신이 없음이니이다. 여호와의 신, 지혜와 총명의 신, 모략과 재능의 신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세상의 신과는 다른 신이에요. 신 아닌 것을, 가짜를 하나님처럼 믿으면 안 되고요, 하나님을요 가짜처럼 믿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내게 생명 주신 하나님이에요.
광야에서 사막에서 길을 잃어버리면 죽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다른 신을 믿으면 죽고 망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또 알았으면 체험하셔야 돼요. 체험했으면 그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실망하고 많은 분들이 곁길로 가고요. 예수 믿으러 이 자리에 와가지고 예수는 안 믿고 엉뚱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고요. 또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또 세상에 나와가지고 실망하고 낙담해서 딴 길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번에 그 서울에서 물건이 내려왔어요. 이렇게 제가 몇 시 일곱 시 반까지 어, 소가야 교회를 가는데 목사님 어, 그때 계시죠? 이러더라고요. 보통요 화물트럭 운전사들의 말소리를 들어보면 얼마나 거친 줄 몰라요. 근데 이분은 목사님 제가 일곱 시 반까지 가는데 했으면 좋겠어요 하고 연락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아내 보고 식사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식사 준비 빨리 해가지고 오고 준비해서 같이 밥을 먹자고. 그래서 제가 잠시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그래요. 목사님, 제가 고현에서 이제 온 지가 한 칠 년 되고 있습니다. 어릴 적에는 제가 교회를 다녔는데 지금 너무나 삶이 각박하다 보니까 못 다니고 있어요. 그래도 힘들 때는 제가 하나님 찾아요. 그러더라고요. 힘들 때는 하나님 찾아요. 제가 기도할게요. 어쨌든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마음에 믿음이 있는 거 보니까 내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찾으세요. 고현에 좋은 교회들 참 많잖아요. 그 교회 가까운 교회 다니시라고 제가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 지나갈 때 꼭 우리 교회 들렸다 가세요. 내가 커피나 밥이라도 살 수 있어요. 왔다 가세요 했더니 예 하고 갔어요. 밥을 안 먹고 가려고 했는데 밥을 차려놓으니까 먹고 가더라고요. 늦었지만 먹고 갈게요. 같이 먹었잖아요. 그죠? 우리 그분이에요. 전 그 마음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걸 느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어려울 때 하나님 찾아요. 이게 사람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에요. 내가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 찾아요. 사람한테 뭘 위로를 받으려고? 사람한테 뭘 보던 희망과 소망이 있겠어요? 주님께서 다 해주시는데, 사람 통해서도 하시고 환경 통해서도 하시고 모든 걸 다 해주시는데 하나님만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걸 믿는다면 우리가 하나님 경외해야죠. 하나님과 함께해야죠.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하면서 살아가야 되죠. 시편 십육 편 이 절 주밖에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만복의 근원 하나님, 우리 고백하는 찬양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하나님께 잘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뭐라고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따라 살지 말고 겸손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살면 그 보상으로 온다는 것. 여러분 돌아가실 때 유언하실 때 그걸로 하십시오. 애야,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좀 해봐라. 읽을 힘이 없다. 꼭 그대로 살아라. 이 이야기가 유산이 되어져요. 그것이 자녀를 복되게 하는 길입니다. 동물처럼 키우는 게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잠언 삼십일 장 삼십 절 고운 것도 헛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사람은 칭찬을 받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너의 보배니라. 이사야 삼십삼 장 육 절. 오늘 이 자리에 왜 나오셨습니까? 목사님이 옆에 자리 채우라고 했어요. 아닙니다. 안 채워도 돼요, 저한테는. 하나님 경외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겁니다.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저 주님의 얼굴 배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 행동을 하나님께서는 보시는 거예요. 그 말씀하시는 것을 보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주님께서는 보시는 겁니다. 아이들에게 네 도둑질 하지 마라, 네 예배 시간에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이거 가르칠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래라 저래라 그런 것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떻게 서 있을까? 이것만 고민하시면 돼요. 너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고민이 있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동할 건가? 예배 시간에 어떻게 할 건가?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나왔을 때 나는 어떻게 할 건가? 이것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그게 없으니까 교회 안에서 마음대로 하는 것이겠죠. 그게 없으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마음대로 하는 것이겠죠. 하나님 경외하면, 하나님 무서워하면, 하나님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게 되면 나의 행동과 모든 삶의 모습에서 절제가 일어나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는 이유, 악에서 떠나게 됩니다. 축복받게 됩니다. 믿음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거예요. 믿음을 떠나면 모든 것이 떠나가는 겁니다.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그것을 정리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은혜 가운데 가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로 가겠어요? 여러분, 귀신은요, 어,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당이 맨날 깽, 깽가리 치겠죠. 그죠? 직접적으로 사람이 귀신을 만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짓을 하는 겁니다. 신기하거든 또. 영적인 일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게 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 외에는 죄지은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냐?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셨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어제도 아들 친구들이 교회 놀러 왔어요. 놀러 왔는데 이거 생각해 보시면 돼요. 아들 친구니까 교회 오는 거, 이렇게 친구 이렇게 놀러 오는 거, 이렇게 어? 집에 들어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아, 네가 상의 친구구나 허락해 주는 거 아니에요? 근데 밑도 끝도 없이 어떤, 요즘 아이들 얼마나 큽니까? 어떤 아저씨가 쭉 들어오면 뭐 하시는 분이세요? 왜 이 밤에 오세요? 이렇게 걱정이 안 되겠어요? 가족을 지켜야 되는 입장에서 허락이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나의 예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그러면 만사 오케이로 통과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예수님이 있는가를 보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중요한 겁니다. 어떤 저희 우리 교회 한번 부흥회 오셨던 반봉혁 장로님 한번 같이 이야기 차 마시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기도를 하시더랍니다. 뭐 쫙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맞아요, 틀려요? 잘 모르겠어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반장로님이 딱 일어서서 당신의 주님은 누구요? 이랬다는 거예요. 당신의 주님은 누구냐고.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맞아요, 틀려요? 틀립니다. 하나님이 누구 보고 인정해 주시냐? 예수 이름으로 인정해 주신 거예요. 모든 기도의 내용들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다 기도하고 난 다음에 그냥 아멘 하지 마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남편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잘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를 아무리 잘해도 마지막 말이 중요한 거예요. 오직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갈 수 있고요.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용서함을 받는 것이고요. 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 교회까지 나오게 되셨어요?
어떻게 해서 예수님 믿게 됐냐고요? 지나보고 나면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아버지 자꾸 얘기를 하는데 우리 아버지가 예수를 믿게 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얼마나 이 해병대 출신으로, 해병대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스스로도 개병대라고 그러셨어요. 개병대. 아, 난 개병대 출신이에요. 성격이 얼마나 더럽고 술을 얼마나 마시고 툭하면 싸우고 그걸 어릴 때부터 봐왔어요. 아, 해병대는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거구나. 내가 어릴 때 마음이 이 해병대는 이 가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마음이 바뀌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머니가 기도했습니다. 그럼 어느 날 희한하게도 아버지가 교회를 가셨어요. 술을 자시면서 교회를 가셨어요. 집사님, 나중에 집사가 되셨어요. 집사가 됐는데도 술을 드셨어요. 집사님 어디 술 냄새 안 납니까? 놀래가지고 심장마비 걸렸다는 거예요. 나중에 성가대까지 앉았다는 거예요. 성가대에 앉을 때도 술을 드시고 도저히 술을 안 마시고는 성가대에 앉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 술을 드시고 성가대에 앉았어요. 집사님 어디 술 냄새 안 납니까? 그럴 리가요. 그럴 리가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주님, 술 끊게 해달라고. 근데 어느 날부터 술이 끊겼어요. 자, 이 과정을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장로가 되셨어요. 본인이 장로가 되셨어요. 장로가 되시면서 나중에 또 장로가 되니까 그 성격 나오더만요. 근데 앞에 선조 장로님들께서 어떻게 행동을 하는가를 보면서 어떻게 또 벌을 받고 어떻게 축복을 받는가 보면서 아버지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과정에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그 아버지가 제사 다 때려치고 그러면서 예수 믿게 되는 과정이 어떻게 되는가? 뒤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인도하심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께로 나오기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로 나오기까지 불가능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인도해 주셔서 함께해 주셨던 거예요. 우리 저쪽에 계시는 우리 연세 많으신 할머니, 어르신들, 어떻게 예수 믿는 건가? 진짜 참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그걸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셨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 것이 우리의 이 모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가? 이걸 제대로 아는 분 없습니다. 백 퍼센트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이 자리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다른 말로 하면 내 힘으로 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여러분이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시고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내가 주님을 믿도록 만들어주시고 믿음의 길로 가도록 끝까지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도와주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귀신이 있다고 하면 성령도 있겠지요. 우리 처음 믿기 시작하시면 잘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귀신이 있다고 한다면 성령도 계시겠죠. 여러분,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귀신을 선택하면 망하는 길로 갑니다. 귀신이 하는 짓은요, 폭행적이고요, 폭력적이고 언어와 행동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뭘까요? 부드럽습니다. 오래 참습니다. 눈물 많이 흘립니다. 그 열매가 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지금은 고생이 좀 덜하지만요. 옛날에 우리 드와이트 선교사님 모시고 저 상조감, 옛날 말로 쌍발에 갔었습니다. 그곳에 모셔가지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거기서 굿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굿을 하고 있는 겁니다. 깽가를 치고 막 오만 데 촌놈이 떨어져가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이고 지저분하네 이러더라고요. 하, 내가 얼마나 한국 사람으로서 자존심이 상하고 막 그런 가, 갔다 오자마자 거기 그 군, 그 민원실에다가 그때 군수부 민원실에 있었어요. 연락했습니다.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 오늘 드와이트하고 이름까지 하고 난 소가야교회 목사인데 이래 이렇게 해서 외국인들이 와서 이렇게 했는데 이게 무슨 모습입니까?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또 어디서 하냐면 지금 캠핑장 앞에 그 섬 조그마한 거 하나 있잖아요. 거기서 굿하는 거예요. 근데 또 민원 넣었어요. 사람들 자고 있는데 이 뭐하는 짓입니까? 지금은 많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쌍조감 같은 경우는 거의 없어졌어요. 여러분, 우리 속에 세뇌되어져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귀신은 무섭다. 옛날에 내 다리 내 나라 귀신부터 해가지고 거꾸로 다니는 귀신부터 시작해서 별별 귀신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요, 귀신이 더 무서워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요, 귀신들도 믿고 뜬다고 했어요. 그럼 귀신은 뭐하는 영이에요? 거짓말하는 영입니다. 그래서 거짓말 잘하는 사람들은요, 그 뒤에 뭔가 배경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말하는 것에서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귀신도 믿고 뜬다고 그랬어요. 그럼 누가 가장 강력한 신이며 가장 무서워할 만한 신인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성령으로 이 땅 살아가는 겁니다. 그 성령은 영으로 존재하십니다. 영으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할 수 없어요. 이게 뭡니까? 이 우리 이렇게 여러분과 이렇게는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영으로 만나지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말을 여러 루트로, 오감으로, 별 상황으로, 환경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깨달음으로 다양한 언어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설교를 했습니다. 이거 다 기억하세요?
포인트만 기억하시잖아요. 내가 말한 거 다 따라할 수 있냐고요. 한국말로 하더라도 다 따라할 수 없습니다. 그죠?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똑 이와 같습니다. 그만큼 분명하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외롭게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속지 말고 귀신 무서워하지 말고 세상 문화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고 하나님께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외롭게 하지 마십시오. 기도자의 자리에 와 있어야만 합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님은 내 기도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불평 불만 원망해도 눈물 흘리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내가 감사와 찬양과 은혜로 할 때 기특하다고 하면서 옆에서 위로해 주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셔야지. 그래야 이 땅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의 아픔을 누가 알아주겠어요? 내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에고 그 깊숙한 곳에 있는 것을 누가 알아주겠어요? 성령께서 알아주십니다. 깊은 것도 감찰하신다고 했어요. 기도하는 겁니다. 발버둥 치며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가 잘 안 될 때도 있지요. 사람인데. 그래도 그 기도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발버둥 치는 겁니다. 그래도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는 저는 굶습니다. 이 굶는 게요, 우리 금식이라고, 좋은 말로 금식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굶어버립니다. 내 몸을 괴롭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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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란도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참 불쌍히 여겨주시더라고요. 너무너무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은혜를 한번 체험해 보세요. 몸 상할 정도로 그렇게 하지 말고, 아버지도 그만큼 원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 제 기도 들어주세요. 그리고 어느 순간에 평강이 어, 빛이 비치는 것처럼 환해져요. 그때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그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임할 때 확신도 생깁니다. 믿음도 생겨요. 아, 이제는 됐다. 내 밥 먹어도 된다. 라고 할 때 죽을 먹는 거예요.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요, 여러분이 후회함이 없도록, 또 아픔이 없도록, 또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주십니다. 오늘 성령 강림주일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술 취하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동물이 됩니다. 기도합니까? 기도하지도 않게 됩니다. 말도 엉망이 됩니다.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 바른 말을 하라고 오늘 말씀에 그렇게 되어져 있는데, 성령에 취하지 아니하고 술에 취하니까 사람이 엉망이 되어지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건강도 잃게 만들고 세상 지식도 문화도 그냥 아무 거리낌 없이 받아들이고 그 사람과 똑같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아름다운 것을 지키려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름다운 것을 지키려고 노력하다 보면 성령께 더욱더 가까이 가지게 되고 더욱더 기도하는 인생 되어지고 내가 동물과 다름을 결정짓는 유일한 것, 기도의 자리에 있게 되어지더라라고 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삶을 살든지 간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붙잡는 겁니다. 붙잡는다라고 할 때 이 말의 뜻이 뭘까요? 힘써 기도하는 것. 아버지 하나님 붙잡는 것. 주님, 저는 주님 없이 못 삽니다. 주님 없이 못 삽니다. 어떤 사람은 돈 없이 못 산대. 어떤 사람은 자식 없이 못 산대. 차 없이는 못 살겠다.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아닙니다. 주님 없이 못 삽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생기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 없이는 못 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살아가시는 그런 귀한 인생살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 너무나 부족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어도 아버지 하나님 붙잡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또 들어주셔서 그 확신 가운데 거하는 평강의 삶, 기쁨의 삶, 은혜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의 성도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땅 살아갈 때 내 힘으로, 음식으로, 물건으로, 돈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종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심판날에 나를 불러주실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참 잘하였다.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네게 많은 것으로 맡기리니 나의 즐거움에 참여하라고 하신 그 심판의 말씀이 은혜가 되고 기쁨이 되고 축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의 모두에게 은혜 내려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